하나, 하나, 둘, 셋.
어려워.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있네.
맛있게.
적으세요. 네.
근데 왜 내 집 와서 이래?
에? 뭐 불만이세요? 아, 불만이면 얘기하시던가.
<laughs> 형 머리 봐, 재영이 형.
나, 나 머리, 나 머리 미쳤어!
어떻게 저래?
어, 이거 댓글이 안 보이네. 이렇게 하면.
<laughs> 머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모자라도 모자라도 써요. 이거 안 되겠어. 머리가 너무 많아.
아, 안 옮겨지네.
아, 프롬프트. 야, 멋있어, 이거 멋있다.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모자 언제 듣고 왔냐? 아, 원필이 마스크 치우라고?
어렵다. 아, 미안해.
아, 정말 마스크 그냥 벗어. 뭘 그 귀에다 걸고 있어.
안 돼. 어떡하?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근데 이렇게 하면 <laughs>
자, 이거 좀 시, 심한 심각한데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좀 낄래.
여기 어딥니까?
이거 몰라요?
어디냐고 대답해야지. 응?
나?
응.
갑자기 나한테 물어놓고 자기가 왜 성질을 내? 성진이 형, 여기 성진이 형의 아지트예요.
네, 맞아요. 사실 제 작업실입니다, 여기는.
내 집 쳐들어가서 이래.
나와. 아, 근데 도대체 마스크를 왜 쓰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부끄러워.
뭐가?
내 쌩얼이.
그럴 수 있어. 예, <laughs> 이해는 돼. 하지만 벗어. 자,
싫어. 아, 나 너무 이거 너무 고화질에다가 너무.
아, 그래서 왜 내 집에 왔냐고!
그렇대, 그렇대. 어, 난 수염이야. 어, 난 수염이지만 얼굴을 깠어.
아이씨.
예, 다들.
먹을래 커피.
커피 마실래?
응.
줄게.
아싸.
아, 나 면도 얼마나 하는 거냐고.
재영이 형이 커피 타준대요.
어, 한, 한 삼 일쯤 된 것 같은데.
티.
다들 밥은 먹었냐고요?
오!
오! Wow, nice, very nice.
아싸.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내 마우스패드, 내 마우스패드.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
잠깐, 내 마우스패드.
<laughs> 아이씨.
<laughs> 잠깐, 내 마우스패드.
이게 안 뜨거운 거라서 다행이다.
쓰레기네.
이거 비싸, 이거 비싼 거야. 이거 한 개, 한 개 육만 원이야.
안 뜨거운 거라서 다행이다.
잠깐만.
어, 나도 비싼 거야.
아, 이거 한 개 육만 원이라고. 잠깐만.
나도 비싼 거라고.
야.
네. 다들 정신 없죠? 네, 저도, 저희도 정신 없어요. 음. 원래 인생이 그렇지. 뭐 인생이 정신 없죠.
머리가 왜 이래? 진짜 미쳤다.
진짜 얼굴이 뽀얗네.
되게 잘 나온다.
음.
음. 어쨌든 이렇게 세 명이서 찾아뵙게 된 게 되게 오래됐는데
어, 나이스.
뭐, 뭐 진행하려 한다?
오케이, 엠씨, 엠씨제이.
진행 좀 합시다. 여러분 잘 지내세요?
네. 어? 진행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진행하세요, 진행.
어쩌라는 거야? <laughs>
너무 너무 뻔한 질문 아니에요?
네. 아, 진짜 어떡하지? 아, 뭐 다들 뭐 일단 김원필 마스크 벗으라고 진짜.
아니.
뭐 여기 다른 거 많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지금 어딘데?
아, 아, 보여줘, 한번 보여줘, 어, 한번 보여줘.
지금 어딨는데?
어?
지금 어딨어?
올려줘, 봐봐, 어? 자, 봐라.
저 위에 가야 되잖아.
하나, 둘, 셋.
아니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네, 빠지세요.
아,
근데 다들 마스크 벗으라고 하는데 안 벗을 거야.
재영이 형까지 그렇게 말한다고?
응.
알았어.
어.
마스크를 안 벗어준다고?
아니 지금 아니 재영이 집이 왜?
라이팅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알았어, 이렇게.
재영이 집이 먼지가 많아? 어? 어,
아, 먼지
아니, 솔직히 재영이 형,
먼지가 많긴 많이.
좀 먼지 좀 많아.
아니
아, 많, 많긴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진짜로?
어. 사람이 많아져서 그래.
재영이 형 원래 깨끗했는데?
이렇게 치면 원래 깨끗했는데?
응.
너네들 들어올 때까지 <laughs> 장난 아니다.
네. 우리 어찌됐건 이제 곧 앨범이 나올 거잖아요.
아, 그 얘기야?
네. 제가 어제 스포한 거는 일단 뮤비 자켓 녹음 다 끝냈다.
뭐야?
음,
예, 일단 요렇게까지 스포를 했거든요.
음.
음.
그 뒤에는 얘기하지 맙시다.
뭐, 뭐 말해야 돼 그럼?
그럼 뭘 어떤 걸 얘기를 해볼까?
<laughs> 그러니까 그럼 뭘 말해야 되는데?
뭐 아 뭐 타이틀곡 좋으세요?
아, 그런 거.
아 뭐 타이틀곡 좋냐고.
그런 거. 나는
그냥 제목 스포해.
제목이요?
어. 어차피 언제 언제 나오지?
제목이 뭐였지?
재밌네.
영화 영화 영화
<laughs> 아 그거야?
아,
영화 영화. 제목 스포한다고 뭐, 뭐 세상이 무너져?
나는
세상이 무너지진 않죠. 오,
집이 집이 무너져?
세상이 무너지진 않아.
세상까지 무너져?
아니, 세상이 무너지진
갑자기 무너져?
오, 그쵸.
않지.
집이 무너지진 않죠.
스포한다고 뭐? 스포한다고 뭐?
어.
근데 형 머리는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너 지금?
몰라.
어.
저 리얼 한쪽으로 치우쳤어 지금.
아, 그럼 시원하게 한번 스포, 스포 해보세요.
스포?
네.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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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가 말할게. 나 나는 타이틀곡에 그 인트로부터 좋아.
기호피 절대 안 한다.
난 인트로가 너무 좋아 난. 아, 악기?
음.
약간 스, 응.
형들, 아, 이건 이런 거 다 되잖아.
뭐?
뭐 또 뭐.
형들 두 명이서 하는 거잖아.
뭐?
아니야?
전 안 하는데요?
두 명이서 나인데?
어, 저 안 하는데요? 어.
아, 형 재영이 형.
재영이만 하는데? 어.
아, 아, 뭐 영상 찍을 때 찍을 때
진짜 관심 많네? 어.
에이 이거?
같이 하는 건 너무 낫지.
예. 아니, 아니 뭐 뮤비 찍을 때 유심히 안 보셨나봐요.
봤는데?
원필아 타이틀곡 비피엠 몇이더라? 어, 절대 모르죠. 예.
그건 진짜 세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세봐야지.
그거는 와씨.
이거잖아.
예. 이제 이거 그 메트로놈에 이제 맞춰보세요 한번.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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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이거잖아.
딱. 예? 아, 몇 곡이냐고?
몇 곡이냐고?
우리 안에 지금
안 돼.
몇 곡이지?
그건 안 되지.
그게 왜 안 돼?
아 이건 이건 안 돼? 왜 몇 곡인지 왜 몇
그건 안 되지.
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데 어차피 우리가 맨날 막 아 스포 안 할게요 스포 안 할게요 이렇게 해도
곡인지를 몰라 못 알려줘.
우리 몇 곡인지는 말한 적 없어.
맞아, 이미 알고 있었어 사실.
이미 아 이미 나와.
어, 늘 알아.
그냥 나와.
아니, 지금 이거는 우리가 더 빨리 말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원필이 살 좀 쪘어.
어, 맞아, 원필이 살 좀 쪘어.
어 어깨 좀 나와.
없어.
나와?
<laughs> 아니 죄송한데, 죄송 어깨 얘기했는데 왜 가슴을 만지는 건지.
나와 이제? 나와.
내가 재영이 형은 이긴다. 내가 재영이 형은 이길 거야.
자 이제 애들, 애들 보낼게요 이제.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영, 재영이는 저희를 보내지만 저희는 안 나가요.
자 빨리 나가. 나가.
<laughs> 에, 죄송하지만 저희는 안 가요. 에.
나가라.
아니, 저렇게 있는 게 너무 웃겨.
자 이제 애들, 애들 보낼게요 이제. 솔직히 근데 브이라이브 보면 우리가 우리 좀 너무 솔직한가 싶어.
너무 솔직하다고? 어, 근데 난 나쁘지 않다고 봐.
어. 너무 너무 솔직한가?
다 다른 거지.
어.
우린 뭐 이건 솔직하긴 해.
어, 뭐 어때?
어, 이건 너무 솔직해.
어? 왜, 왜, 왜 이렇게 못해? 어?
와! 갑자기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야, 망가지는 거 아니었어? 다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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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요. 재영이 형 집에서 뭐 좀 훔쳐갈게요.
오케이. 네, 우리 조만간에 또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Bye bye bye.